안녕하십니까, 아담입니다.
카라입니다.
오늘은 shoulder turn이 들어간 패턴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houlder turn은 말 그대로 어깨를 잡고 턴을 돌리는 거죠. 어깨를 잡고 턴을 돌려야 되기 때문에 운영에 한계가 있습니다. 육, 칠, 일, 이에서 오른쪽 어깨를 잡고 삼부터 여자를 inside turn을 돌립니다. 삼, 오, 육. 이번에는 손을 어깨에서 떼지 않고 해보겠습니다. 육, 칠, 일, 이, 삼, 오, 육. 손을 잡고 있으면은 타이타닉 책이 되죠. 여기서 recoiling right turn을 하고 육, 칠, 일, 이, 다시 여기서 shoulder turn으로 inside free spin을 시킵니다. 삼, 오, 육. Whipping은 inside turn을 한 다음에 whipping을 하면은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Inside turn 대신에 inside free spin을 하고 나서도 whipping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Inside turn 하고 오에서 여자 어깨에 손을 댄 다음에 육, 칠, 일에서 특징적인 자세를 만들어주고 이, 삼, 오, 육 이렇게 마무리를 했죠. Free spin인 경우도 똑같습니다. 육, 칠, 일, 이, 삼, 오에서 어깨를 잡고 육 돌아주고 칠, 일 자세 만들어주고 이, 삼, 오, 육.
지금 제가 보여드린 whipping은 클래식한 whipping 방법이죠. 남자를 중심으로 조금 더 파워풀한 whipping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나중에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